영어 공부를 시작했지만 과연 내가 말할 수 있을까? 하고 걱정하는 초보 학습자분들, 오늘 이 영상으로 그 걱정을 날려버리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한 단계 확실하게 끌어올릴 수 있는 재미있는 훈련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3초 안에 말하는 입영작 훈련인데요. 짧은 한국어 문장을 듣고 최대한 빨리 영어로 바꿔보는 거죠. 틀려도 괜찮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소리내서 말하는 것 자체가 큰 공부예요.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저와 함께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나 피자 먹고 싶어 라고 하고 있는데요. 뭐 어떤 이유가 있어서 먹고 싶다기보단 나 피자 먹고 싶은 기분이야 이렇게 얘기한다면 I feel like having pizza. I feel like having pizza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I feel like 플러스 동사의 ing 형태로 뭐뭐 하고 싶은 기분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요. I feel like having pizza 라고 하면 피자를 먹고 싶은 기분이 되는 거죠. 참고로 have는 먹거나 마시다 라고 할 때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나 피자 먹고 싶어. 이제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I feel like having pizza. 점심시간이 다가왔을 때 같이 사는 사람 옆구리를 콕 찌르고 얘기하면 되겠죠? I feel like having pizza. 나 피자 먹고 싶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나 지금 가봐야 돼 라고 하고 있는데요. 조금 다급한 느낌으로 꼭 가야 된다고 말한다면 영어로 I have to go now. I have to go now. 이렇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나 지금 반드시 가야 돼 라는 의미고요. Have to가 해야 된다 중에 아주 강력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는 게 좋아, 뭐 해볼까 이런 느낌이 아니라 하기 싫어도 꼭 해야 되는 그런 강한 의무감을 말할 수 있겠죠. I have to go. 나 꼭 가야만 해. 그래서 now, 지금을 붙여서 I have to go now. 나 지금 가봐야 해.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냥 단순하게 I have to go now. 이러면 나중에 그 느낌대로 사용할 확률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반드시 한다는 느낌으로 I have to go now. 이렇게 살짝만 연기가 들어가도 그 느낌을 더 잘 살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재킷을 차에 두고 온 것 같다라고 하고 있죠. 주어 동사부터 차근차근 만들면 이런 긴 문장도 충분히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I think I left my jacket in the car. 자, 주어 동사부터 들어가는데 가장 먼저 뭐뭐 해가 아니고요. 뭐뭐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아주 뭔가 확실하지 않은 내 생각을 말할 때는 I think가 가장 먼저 오시면 됩니다. 내 생각엔 그래. 나는 뭐뭐인 것 같아.
I think. 그 다음에 주어 동사부터 다시 시작해 볼게요. 내가 두고 왔어. I left. 뭔가를 두고 떠나는 거를 leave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의 과거 형태가 left가 됩니다. I left. 내가 두고 왔어. I left. 그러면 궁금하겠죠. 뭘 두고 왔는데? 아, 내 재킷을 두고 왔어. My jacket. My jacket. 어디다 두고 왔는데? 차 안에다가. In the car. In the car. 나는 뭐뭐인 것 같아. I think. 아, 뭐인 것 같냐면 내가 두고 왔는데 말이야. I left. 뭘 두고 왔냐면 내 재킷을 두고 왔어. My jacket. 아, 그게 어디냐면 차 안에. In the car. 이렇게 혼자서 1인 2역으로 물어보고 대답하면서 문장 구조를 만들어 가보셔도 좋습니다. 이걸 연결하면 이제 I think I left my jacket in the car. 쭉 얘기하기보다 멜로디, 리듬을 조금 타주세요. I think I left my jacket in the car. 이런 식으로 중요한 단어에다가 강세만 살짝 줘도 훨씬 더 자연스러운 문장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연습한 다음에 긴 문장 쭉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거 불공평해. 불공평하다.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That's not fair. That's not fair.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Fair 하면 공정한이죠. 그래서 스포츠 같은 거 할 때도 우리 fair play 이런 게 있잖아요. 그거 공정하지 않아 라고 하면 That's not fair. 참고로 F로 시작하기 때문에 윗이빨을 아랫입술에 살짝 가져다 대시고요. 바람을 내밀어 주시면 됩니다. P가 아니라 F. 한국어의 pair, 이거는 윗입술을 붙였다가 떼면서 나는 소리지만 영어의 fair는 fair, fair. 공기가 자연스럽게 쭉 이렇게 나오면 돼요. That's not fair. 조금 어색할지라도 이렇게 F 사운드를 계속 내보는 연습을 하면 나중에 내가 말하는 상황 속에서 자연스러운 소리를 내서 오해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그거 불공평해. 영어로 다시 해볼까요? That's not fair. That's not fair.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뭐 좀 가져다 드릴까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우리 집에 초대받은 손님이다. 근데 아무것도 없이 앉아있으면 조금 서로 민망한 상황이 이어지잖아요. 먹을 거나 마실 거라도 갖다 주면 좋겠죠? 그거 물어볼 때 우리는 Can I get you anything?
Can I get you anything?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Get 동사가 뭔가를 받거나 가지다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지만 뒤에 사람이 등장하면 가져다 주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get you anything, 너한테 어떤 거라도 뭐라도 좀 가져다 줄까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참고로 맨 앞에는 can I 패턴이 사용됐고요. 이거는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됩니다. 제가 당신에게 뭐 좀 가져다 드려도 될까요? 이거를 Can I get you anything이 되고요. 자연스럽게 뭐 의역하면 뭐 좀 가져다 드릴까요? 라는 질문이 되겠죠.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Can I get you anything? 앞에 손님이 와 있다고 생각하면서 얘기해 보세요. 다시 한번 더요. Can I get you anything? 천천히 해볼게요. Can I get you anything? 천천히 반복하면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얘기할 수 있게 되고요. 나중에 조금 더 익숙해지면 Can I get you anything? 이렇게 빠르게도 말할 수 있겠죠. 속도는 여러분들께서 조절해 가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설거지는 이따가 할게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뭐 할 거야. 뭘 할 거냐면 설거지를 할 건데 나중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문장 구조가 머릿속에 딱 떠오르시면 좋아요. I'll do the dishes later. I'll do the dishes later. 하나씩 볼게요. 내가 뭐뭐 할게. 미래를 말하고 있죠? I will의 축약 형태 I'를 써보도록 할게요. 물론 조금 힘드신 분들은요, I will 이렇게 떨어뜨려서 얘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원어민들이 빠르게 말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우리 그거 듣는 연습도 할 겸 I'll, I'll 이것도 한번 얘기해 보세요. 그 다음에 설거지를 하다는 do the dishes. 이런 것들은 덩어리로 기억해 주셔야 돼요. 하나씩 단어 단어 떠올리면 나중에 얘기하기 정말 힘들어집니다. 동사를 활용한 표현들은 한 번에 기억해 두자. Do the dishes, 설거지를 하다. Take a shower, 샤워를 하다. Set the table, 식탁을 차리다. 이런 표현들은 나중에 알고 있으면 바로바로 꺼내 쓰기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나중에 이따가는 later, later. 자, 그러면 설거지는 이따가 할게. 이거 어떻게 되죠? I'll do the dishes later. I'll do the dishes later. 이렇게 되는 거죠. 너 설거지거리가 잔뜩 쌓여있는데 너 언제 할 거야? 아, 설거지 이따 할게. I'll do the dishes later. 이런 식으로 말씀해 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잠깐만 시간 줘 라고 하고 있죠. 나 지금 급하게 해야 될 게 있는데 자꾸 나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것 좀 가져다 달라라고 하면 잠깐만, 잠깐만 나 시간 좀 줘.
Just give me a minute. Just give me a minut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맨 앞에 just를 붙이면 뭐 그냥 이 정도의 느낌이 있는데요. 꼭 한국어 이렇게 들어가지 않아도 시간 줘, 시간 좀 줘 라고 하는 거랑 아, 그냥 시간 좀 줘. 이런 느낌 차이가 살짝 발생하게 되겠죠. 그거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주다라고 하는 주다 동사. 이거는요, 뒤에 누구한테 주는지 무엇을 주는지 순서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는 give 다음에 me, 나에게 줘. A minute, 1분만 줘. 여기서는 1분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잠깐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도 1분만, 1초만 하는 게 진짜 1분 1초를 달라는 게 아니라 잠시만이라는 의미를 이렇게 말하잖아요. 영어도 똑같습니다. Just give me a minute. 잠깐만 나 시간 좀 줘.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Just give me a minute. Just give me a minute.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너 뭐하고 지내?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뭐하고 지내니? 영어로 해볼게요. What are you up to? What are you up to? 이거는 뭐 좀 공식적이거나 진지한 자리보다는 친구한테 쓰거나 가족한테 쓰거나 가까운 동료 사이에서 편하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Up to가 뭐뭐에 이르기까지, 어디까지 도달하는 의미에서 점점점 확장하면 뭔가에 몰두하고 있는 활동을 가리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몰두하고 있는 게 뭐야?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하고요. 요즘 근황을 물어볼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Oh, long time no see. 안 본 지 오래됐다. What are you up to these days? 요즘 뭐 하고 지내? 이런 식으로도 말해줄 수 있겠죠. 뭐 하고 지내? What are you up to? 이거 외워놨다가 뭐 공식적인 자리보다는 가까운 사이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뭐 하고 지내니? What are you up to? What are you up to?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아홉 번째는 깜빡 잊었어 라고 하고 있는데요. I forgot. 이것도 되지만 조금 더 공식적인 느낌. 이거는 반대로 편한 사이에서 아, 그냥 잊어버렸어. I forgot. 이렇게 되고 It slipped my mind. 내 기억, 내 마음에서 미끄러져서 빠져나갔어. 이게 깜빡 잊었어 라는 표현이 됩니다. 중요한 얘기를 해줬는데 아, 그거를 내가 깜빡하고 안 해버린 게 아, 그럼 너무 당황스럽고 민망하겠죠? 이럴 때 가만히 있기보다는 아, it slipped my mind. 아, 나 깜빡 잊었다. 이 정도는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다 같이 해볼까요? Oh, it slipped my mind. 네, 그냥 기계적으로 it slipped my mind 라고 하기보다는 아, 깜빡 잊어버렸다. It slipped my mind. 이렇게 해주시면 나중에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이 표현이 더 잘 떠오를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t slipped my mind.
It slipped my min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10번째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하고 있죠. 이거 영어로 한번 바꿔볼게요. 영어로 하면 Could you repeat that? Could you repeat that? 한 번 더 반복하는 거 repeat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뭔가 얘기했는데 잘 못 들어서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다시 한번 해줄 수 있나요? 라고 할 때는요. Could you repeat that? 이렇게 말해 줄 수 있어요. 참고로 can you가 아니라 could you라고 하면 조심스럽게 돌려 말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냥 해줄래가 can you? 혹시 있잖아. 가능하면 해줄 수 있니? 이게 could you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uld you repeat that? 라고 하면 혹시 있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라고 공손한 느낌이 되는 거죠. 한 번 더 해볼게요. Could you repeat that? Could you repeat that? 조심조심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퀴즈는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이 조심스러운 느낌을 살려서 적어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한번 배운 표현은 이번이 끝! 이게 아니라 내가 시간 날 때마다 기회 될 때마다 얘기해 주시면 훨씬 더 오랫동안 정말 평생 까먹지 않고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